안녕. 얘들아, 여기는 세상에 무엇이든지 함께 알아보는 안 궁금해 실험실이야. 여기서 내가 하는 일은 정말 다양해. 뭐 이런 실험들을 하지. 꼭 실험만 하는 건 아니야. 무언가를 만들기도 한다고. 무엇이든 궁금한 게 있으면 안 궁금해질 때까지 파본다고. 너희들 오늘 수련회 한다며? 들어보니까 다윗에 대해 연구를 한다. 그래서 다윗 탐구 생활인가? 다윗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시, 노래, 운동, 뭐든 재능이 많았지. 이런 다윗에 대해 얼마나 알아갈지 한번 잘해보자고. 연구 보고서 다들 들고 있겠지? 한번 들어볼래? 좋아, 잘 준비된 것 같네. 아무튼 지금부터는 그런 다윗에 대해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 보자고. 알겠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